안녕하세요. 꿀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Ansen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강의는 벽체와 바닥 만들기고요. 어, 지금 가져온 도면을 가지고 벽체와 바닥을 만들 건데, 그 전에 그 기본적인 명령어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나서 벽체와 바닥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맨 위에 보이시는 기능들만 일단 먼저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select tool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선택하는, 이렇게 선택하거나 드래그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툴이고요. 이거의 이제 명령어는 스페이스고요. 뭔가 다른 기능을 썼을 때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다시 select로 돌아가는 기능이 있고요. erase는 클릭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E 버튼, 영어 E 버튼을 쓰셔도 돼요. 그리고 pen tool은 라인인데 이제 L로 쓰시면 되고요. 뭐 이거는 뭐 자유곡선이 있긴 한데 많이 쓰시진 않지만 뭐 필요하시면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오른쪽에는 이제 뭐 반원이나 아크를 그리는 그런 기능이고, 여기는 이제 네모를 그리거나 동그라미, 그 다음에 폴리곤을 그릴 수 있는 기능이에요. 뭐 네모를 그리는 기능은 단축키로 R이고, 동그라미는 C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ush pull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R로 네모를 그렸을 때 push pull로 이렇게 박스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push pull 같은 경우에는 P를 누르면은 명령어가 이제 적용되고요. offset 같은 경우에도 이걸 눌러서 바깥으로 offset하거나 안으로 offset을 할 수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F를 누르게 되면은 그 기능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무브 같은 경우에는 M 누르시면 되고, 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rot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콘을 누르셔도 되고 Q 버튼을 누르셔도 적용이 돼요. 그리고 스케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S를 누르시면 되는데 스케일을 누르셔도 되고요, 아이콘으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길이를 재는 툴이에요. 길이가 천삼백, 천팔백삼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는 그런 기능이고, 어, 뭐 이거는 지시선 만드는 거고, 이거는 이제 재료를 입힐 때 쓰는, 어, 페인트 툴인데, B라고 이제 영어를 누르시면은 페인트 툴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 오른쪽에 바로 적용되는 게 보이시죠? 원하시는 걸로 재료를 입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화면을 보는 용으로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orbit라고 해가지고 Orbit라고 해가지고 화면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인데, 이게 세트로는 이제 펜이랑 같은 기능이 있는데, 펜은 화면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에요. 이 두 가지를 보통의 경우는 아이콘을 사용하시지 않고 어, 마우스에 보시면 그 가운데에 휠이 있는데 휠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orbit 기능이 들어가는 거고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클릭을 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이거 줌 같은 경우에는 Z랑 동일한 기능인데 이렇게 가까이 갔다가 멀어졌다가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Shift Z라는 기능인데 이거, 이거랑 똑같은 기능인데 뭐 이런 데서 작업을 하다가 전체적인 화면을 보고 싶다 하면 Shift Z로 전체적인 모든 게 있는 걸 이제 잡아주는 그러한 줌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쓰리디 웨어하우스는 가구나 뭐 어떤 필요한 걸 가져올 수 있는 인터넷으로 그런 기능이고, 이 오른쪽은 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레이아웃 같은 거, 그 다음에 맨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비들을 가져올 수 있는 툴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기본 기능 외에 다른 기능을 더 만들고 싶을 때 확장 기능으로서 다운을 받을 수도 있고, 그거를 루비를 적용해서 어떻게 업데이트도 하거나 그런 것도 또 할 수 있어요. 지금 알려드린 것 중에서는 아까 rectangle이라고 해서 R로 이제 시작할 건데, 이 R로 시작하시게 되는데 R을 누르고 이렇게 네모를 만들기 시작해서 벽체들을 쭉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선택 툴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락을 해주셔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실수로 움직이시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락을 걸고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그 화면에 이제 클릭을 하는데 클릭을 세 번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을 때 한 번 클릭하면 면을 선택할 수 있고요. 두 번 클릭하면 면과 선택, 선을 선택할 수 있고, 세 번 클릭하면은 이 모든 연결되어 있는 면과 선들을 한 번에 클릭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아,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기능을 알려드릴 건데, R로 눌러서 네모를 만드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포인트가 두 개가 찍히는데, 여기서 포인트가 두 번째가 찍혔을 때 Shift를 누르게 되면은 고정이 돼서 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작업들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어, 이제 푸시 툴로 벽체를 올릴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알려드릴 게 있는데, 지금 이거를 클릭해 보면은, 도면을 클릭해 보면 아까 락을 걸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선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네모만 그린 것들이 쭉 드래그해서 확인해 보면은 벽체를 그룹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 벽체를 다 잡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Make Group 또는 오른쪽 버튼 누르고 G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이 하나 생겨서 만들어지는데, 이걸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 기본 기능에서 그 왼쪽 마우스 부분에 일, 이, 삼, 사 숫자 패드가 있는데 그 왼쪽에 물결 표시를 쓰는 그런 표시가 있는데, 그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내가 그룹 안에 들어간 것만 확인을 할 수도 있고, 또 한 번을 누르면은 이 뒤에 뭐가 있는지 은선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뭐 경우도 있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 그 그룹만 보이게 하고 erase로 이런 선들을 지울 거예요. 자, 이렇게 지우셨으면은 지금 벽체가 기본적으로 보이는 게 보이시죠? 뭐 물결 표시를 눌러서 음, 대, 대충 벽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갈지 음, 감이 보이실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약간 이게 색깔이 회색깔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게 면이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어요. 이 밑으로 보시면은 이 면이 흰 색깔이에요. 여기 흰 색깔이 앞면인 거고, 지금 올라온 면이 뒷면이기 때문에 이거를 잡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리버스 페이스 라는 걸 누르셔도 되고 R 버튼을 누르셔도 돼요. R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흰색 면이 앞면이 올라오게 되고요. 자, 이거를 이제 아까 알려드렸던 P라는 명령어로 벽을 올릴 거예요. 뭐 삼 미터 정도 올릴 거니까 삼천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삼천 하고 엔터를 치시면 올라오는데, 음, 스케치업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푸시를 하고 나서 아무데나 찍고 나서 숫자를 나중에 치시면은 그 삼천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숫자가 돼서 푸시해서 올라가기도 하고요. 지금 삼천을 쳤었기 때문에 삼천이란 것을 얘가 기억을 해가지고 화면에서 푸시했을 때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것도 삼천으로 그 기억을 해서 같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면은 다 이렇게 기억을 해서 올라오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대략적인 벽체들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창문이 들어가는 벽체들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대략적인 벽체가 완성되었으면은 창문을 만들 준비를, 창문 틀을 만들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어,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그룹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아까 알려드렸던 물결 표시를 뺐다 꼈다를 할 수 있고, 뺀 상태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네모를 그려서 작업을 할 거예요. 네모를 여기서 그려서 작업을 해, 하면은.
자, 네모를 그려서 작업을 하면은 전부 다 닫혀질 때는 이렇게 안쪽에 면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원리냐면요, 이렇게 네모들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을 때 이 안에 닫힌 면들은 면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이거를 따로 바닥재를 사용할 거니까 더블 클릭한 뒤에 오른쪽 버튼 누르고 Make Face 또는 G 버튼을 눌러서 그룹으로 미리 만들어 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푸시를 해서 올릴 건데, 자, 이것도 미리 작업을 하기 좋게 만들어 놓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아까 창문 벽체를 할 부분을 더블 클릭들을 해가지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중복을 이렇게 시켜줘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계속 더블 클릭을 해줘서 아까 제가 만들었던 이런 벽체인데 창문이 들어가야 되니까 뚫려야 되는 벽체들을 더블 클릭해서 Shift로 중복 선택을 하고, 이것도 오른쪽 버튼 누르고 Make Group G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할 거고요. 이걸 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까 만들었던 애들만 뜨게 되고요. 뭐 물결 표시를 누르면 또 다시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 푸시 버튼을 눌러서 제가 원하는 높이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는 대략 뭐 한 삼백오십을 올릴 거예요. 삼백오십 올려주고, 여기 삼백오십, 여기 삼백오십, 여기는 천이백칠십을 올려주세요. 여기는 구백오십, 여기도 구백오십 이렇게 올렸으면은, 자, 이 위쪽에도 벽체를 더 만들어 줄 건데, 이렇게 네모를 그리고 삼백팔십을 전체적으로 통일해 주시면 돼요. 자, 삼백팔십을 내리고 네모를 그리고 P 누르고 내려서 삼백팔십, 네모 그려서 P 누르고 내려서 삼백팔십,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거를 해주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대략적인 창문 부분과 벽 부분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자, 이쪽도 마무리 져 놓을게요. 여기 같은 거는 현관이니까 음, 한 삼백오십만 올려놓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이십을 올리세요. 뭐 그 정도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주방 부분이 있는 창문이니까 한 천오십 정도 올려주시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이십을 올려주세요. 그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실외기 그릴이 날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올려줄 필요는 없고 한 백오십 정도만 올리시면 될 것 같거든요. 백오십 올려주고 그 다음에 천삼백이십까지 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천삼백이십 엔터 주시고 나머지 이 부분 다 삼백팔십으로 통일을 할게요. 네모를 그리고 푸시를 해서 내려서 삼백팔십, 내려서 삼백팔십. 자, 네모 그리고 푸시해서 삼백팔십, 네모 그리고 푸시해서 삼백팔십.
이렇게 하면 대략적인, 음, 벽 부분들과 바닥 부분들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만들었으면 바닥 부분도 두께를 줘야 되겠죠. 두께를 미리 줄게요. 이것도 한 삼백오십 정도를 주도록 할게요. 자, 삼백오십 정도 주면은 삼백오십 말고 이백오십을 줄게요. 이백오십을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도면이 안 보이는데 도면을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언락을 시켜서 이백오십만큼 올리게 되면은 다시 도면이 살아오고요. 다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락을 걸어 놓을게요. 자, 아까 못했던 부분들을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그룹이 있을 거니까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물결 표시로 살려준 다음에 네모 그리고 삼백팔십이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것도 자, 네모를 그려서 삼백오십 정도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발코니 부분도 만들어지고 바닥재 부분도 만들어지고 어느 정도 뼈대가 지금 다 만들어졌어요. 어, 그리고 벽체 중에서도 문이 있으니까 문 부분도 윗부분에 대한 벽 높이를 지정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백팔십이니까 자, 이것도 물결 표시를 여기까지 들어간 다음에 네모를 그리고 삼백팔십 내리시고 네모를 그리시고 삼백팔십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아, 여기 부분은 이제 화장실 벽인데 제가 안 만들어줬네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선을 클릭한 뒤에 컨트롤 누르면은, 그러니까 클릭한 뒤에 무브를 누르고 엔드 포인트 찍고 컨트롤 누르게 되면은 복사를 하게 돼요. 복사를 하게 되니까 이 오른쪽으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고정을 또 시켜주고 원하는 부위까지 벽체 선을 가져오면 이렇게 면이 따로따로 나눠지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푸시를 시켜서 원하는 만큼까지 벽체를 세우고 또 마찬가지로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 축 색깔이 나올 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선 잡고 다 초록색 나올 때 잡아주면은 변이 두 개가 세 개가 나눠지고, 여기서 또 푸시를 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까지 이렇게 벽체를 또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이 부분들을 작업할게요. 삼백팔십. 자, 웬만큼 돼가는데 팔십, 삼백팔십. 이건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Shift를 이용해서 포인트까지 찍으면은 여기까지 들어가지는데, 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삼백팔십. 자, 이제 기본 벽체들도 끝났고 바닥재 부분들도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작업을 한 개 더 해야 되는데, 지금 그룹 안에 이런 바닥이나 제가 지금 창문을 위한 벽들이 이 그룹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잘라내기를 한 다음에 바깥으로 다시 보낼 거예요. 컨트롤 X를 하면은 요 안에 있는 애들은 지금 다 바깥으로 나오고, 이에스씨를 눌러서 완전 바깥으로 나오신 다음에 파일에 오른쪽 Edit 들어가시면 음, Paste in Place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같은 위치에 복사가 붙여넣, 붙여넣어지거든요. 어, 이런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 있는 그룹 하나, 여기 있는 그룹 하나, 바닥에 있는 그룹 해가지고 총 세 개의 그룹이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어, 지금 이제 벽체를 나중에 이어 붙이거나 뭐 필요하면 안 이어 붙일 수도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뭐 이뻐 보여야 되니까 붙이는 걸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olid tool 같은 경우로 유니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 벽이 붙게 되거든요. 이건 나중에 하셔도 되고 뭐 지금 하셔도 되는 건데, 자, 그룹과 그룹을 만들어서 Shift로 컨트롤 두 개를 잡은 다음에 오른쪽 버튼 Solid Union 하면은 이렇게 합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창문이랑 문 부분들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